안녕하세요. 자, 또 저희 지역에서는 못 보던 버섯인데요. 아, 아주 희한한 버섯을 여기서 보네요. 아, 여기는 장흥이에요. 장흥에 왔다가 어, 숲속에서 재밌는 버섯을 봅니다. 뭔가 좀 특이하게 생겼죠? 일반 버섯하고 대는 같은데 위 모양이 좀 다르죠? 어, 어떻게 생겼나요? <laughs> 참나. 아이고, 이게 좀 자세가 안 좋아가지고. 자, 위에서 이렇게 봐야 그 특징을 볼 수 있는데요. 꼭 말안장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예. <laughs> 이 주발버섯목 안장버섯과에 속하는 어, 이게 긴, 긴대 안장버섯입니다. 긴대 안장버섯. 어, 참 재밌게 생겼네요. 진짜로. 실물은 제가, 어, 저도 처음 보고요. 예, 이게 이제 주로 이제 올라오는 저희 도감에, 저 밴드 야생버섯 도감에 올라오는 것만 제가 봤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어, 정말 재밌게 생겼습니다. 밑에를 잠깐 볼까요? 어, 지금 이런 형태로 어, 흙, 흙에서 뚫고 올라오네요. 이렇게 흙에서 뚫고 올라오고, 어, 자, 위에는 안장 모양으로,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특이하게 생겼죠? <laughs> 주로 이제 지리산이나 가야산, 그 다음에 뭐 월출산이, 여기는 월출산하고 가깝죠. 그리고 이제 제주도에 그 많이 보인다고 되어 있어요. 북한 백두산에도 또 이렇게 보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유럽, 어, 그리고 뭐 북아메리카에도 어, 예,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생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어, 주로 이제 서식 장소는 숲속, 보통 이렇게 숲속에 땅, 이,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흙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예, 표가 나죠. 크기는, 높이는 보통 십 센티미터, 뭐 어떤 건 좀 작은 건 한 사 센티미터, 그리고, 어, 자실체, 위에 자실체 지름은 이에서 사 센티미터, 아주 그 크기를 정확하게 띄고 나왔습니다. 주로 나, 나는 시기는, 어, 여름에서 가을까지 주로 한 개 내지는 이렇게 몇 개씩 이렇게, 에, 나온다고 되어 있는데, 어, 머리가 참 재밌죠. 머리 부분 말안장 모양이 <laughs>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로 윗부분 양쪽으로 끼고 있는 그런 형태죠. 에, 표면 자실층은 이게 자, 이 양쪽으로 이렇게 특이하게 이렇게 발달을 하는 게, 그래서, 어, 말안장 버섯, 긴 말안장 버섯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참 재밌게 생겼네요, 진짜로. 네.
자, 특징이 이렇게 생겼고, 그럼 이 주변에 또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건 식용버섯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주변에 지금 버섯이 좀 있어요. 아, 이게 뭐, 뭐라 그러죠? 이게 그 오렌지 밀버섯이라 하던가요? 그게 보이거든요. 어쩌다 저기 주변에 보여서 좀 자세히 보고 있는데 주변에 어쩌면 또 날 나왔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아, 그거 하나만 딸랑 있나 봐요. 예, 이게 나는 주변에 한 개씩, 아이고, 이렇게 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식용이면서 이게 항암 효과가 있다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식용이면서, 어, 식용이라 제가 이제 자세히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근데 지금 어두워 가지고 이게 잘 안 찍혀요. 자, 특징만 자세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런 형태고요. 그리고 여기에 에, 까칠까칠하거든요. 약간 예, 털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털이 좀 있는 것 같고, 자, 대 모양은 이렇습니다. 아, 그럴 테죠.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뒤에 있었는데 엉뚱한 멀리만 쳐다봤습니다. 여기 있네요, 여기. 자, 이거는 더 넓기 때문에 표가 확 남, 나네요. 자, 요런 형태로 진짜 말안장 같죠? <laughs> 음, 아래가 확대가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자, 좀 확대를 해볼게요. 요런 형태. 아, 맞네요. 이 털이 좀 나 있죠? 자, 그리고 대두 털이 나 있네요. 제가 <laughs> 눈으로는 안 보입니다. 지금 그게 안 보이는데, 어, 역시 여기도 어, 좀 봐볼까요? 살짝. 이거는 에, 속은 속이 비었어요. 예, 속이 비어 있고, 제가 이제 요 밑에까지 파서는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이 상태로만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이 워낙 특징이 딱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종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갈빗대 안장버섯이라는 게 있고요. 검은 안장버섯, 그 외에도 뭐 굵은대 안장버섯, 기둥 안장버섯, 그 다음에 뭐 꼬모 안장버섯, 납작 안장버섯, 뭐 하여튼 종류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속에 속해 있는 것들이 그 외에도 어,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근데 여기는 어, 일단 제가 긴 대로 동정을 했는데 어, 조금 다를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혹시 제가 틀리면, 예, 틀렸으면 틀린 거를 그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 재밌네요. 주변에 또 있을까요? 어쩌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개를 지금 봤거든요. 두 개를 보고 어, 주변에 버섯이 나와 있는 게 예, 좀 보입니다. 예, 더는 안 보이는 것 같고요. 워낙 어두워 가지고 지금 두 개를 제가 봤는데, 어, 자, 안에를 그러면은 저거를 두 개니까 하나는 좀 한번 갈라서 볼까요? 자, 잠시 제가 예, 끊었다가 좀 갈라 보겠습니다. <laughs> 자, 가로로 쪄, 쪼개지지는 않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가 비었나만 예, 확인하려고 했는데 잘 안 보이시죠? 예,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고, 자, 이 옆에는 이런 형태예요. 어, 이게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자, 좀 확대를 해보면 예, 이런 형태고, 여기를 조금 이렇게 보면은 속이 좀 비어 있거든요. 아, 이 초점 얻어 가지고 어, 비었는데 제가 지금 칼집을 내려다가 안 된 겁니다. 잘 안 돼서 이런 형태고, 음, 자, 지금 자세히 보면 어, 이 주발버섯 종류하고 굉장히 유사해요. 이렇게 여기가 예, 아이고, 꼭 천엽처럼 생겼죠. <laughs> 천엽처럼 생겨가지고, 음, 자, 이런 형태예요. 야, 신기하네요. 또 이런 걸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도 어, 신기하고, 아, 옆으로 가로로 안 잘라져서 어, 지금 그대로 했는데, 이거는 안에로 다시 이제 원위치, 항상 어, 이걸 한다면은 원위치 시켜 주는 것이, 그러면 여기 또 나요. 그 밑에 그, 그 뭐야, 그 제가 맨날 또 잃어버리는데 <laughs> 전화가 들어오는 바람에 예, 점심 먹자고 전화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예, 잠시 끊었습니다. 자, 이대로 그대로 묻어주면 얘네들이 여기서 또 나요. 어, 이렇게 원상 반드시 이거를 본 이후에는 예, 원상 복원을 음, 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거 한번 더, 둘이가 약간 모양이 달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아까는 위에 그 자실체 위에 부분이 예, 굉장히 그렇게 좁았었는데 이건 좀 넓죠. 그리고 어, 긴대 안장버섯하고 검은 안장버섯이 있는데 확실히 좀 차이가 나네요. 검은 안장버섯은 어, 이 부분이 약간 러플러플하고 이게 나중에 좀 더, 어, 진한 색깔로 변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잘못 파악했는지 몰라도, 어, 그리고 지금 너무 어두워서 이게 하얗게 보이는데 약간 하얗진 않고요. 어, 살짝 아이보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주변에 조그마한 버섯들이 다른 것도 있어 있는데 제가 구분을 못 하겠어요. 하도 어두우니까, 예, 전혀 구분이 잘 안 돼요. 굉장히 작은 건데, 자, 여기는 이제 버섯은 많이 나오는 지역 같아요. 이런 게 보일 정도면, 어, 자, 긴대 말안장 버섯, 어, 굉장히 독특한 버섯을, 예, 봐가지고 여러분께, 예, 소개해 드렸습니다. 보통 약용으로 많이 사용을 한다고 그래요. 약용으로. 자, 그, 그 부분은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예, 제가 밑에 그 설명란에다가, 예, 알아보고, 어, 거기다가, 어, 올려, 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긴대 안장버섯을 여러분께, 예, 소개해 드렸습니다. 굉장히 재밌게 생겼죠? <laughs> 자, 감사합니다.